에브라가 나한테 한번 그랬지. 한국 사람들이 너를 거지로 아는 거 아니냐. <laughs> 돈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 거 아니냐고.
Can you first of all tell us why are you here?
As a Midtjylland, they have two Korean players. So, and then actually I want to just support them. That's why I want to make them too happy.
이 빵은 여기다 이렇게 놓고 해도 돼?
네, 뭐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는 너무.
이런 것까지 그냥 다 자연스럽게 담으라고. 아, 그래? 유럽에 나가 있는 선수들이 엄청 많잖아요. 형님 때는 많이 없었죠, 그렇게 막.
처음에는 뭐 기현이 형 나가 있었고, 종국이 형은 페예노르트에 있었고, 그리고 내가 영국 맨유 가고, 그 다음에 영표 형이 또 토트넘을 왔으니까.
아, 페노르트 계셨었고. 아, 맞네, 맞네. 후배들에게 문을 열어주신 해버지시잖아요. <laughs> 해버지란 별명은 마음에 드세요, 근데?
그 이전에도 있었으니까 한국에 유럽에 진출한 선수들이 뭐 없었던 건 아니어서 꼭 내가 먼저 뭐 문을 열었다 보는 뭐 차범근 감독님이 먼저 가서 예전에 열어놓은 길을 서서히 닫히고 있었던 거를 다시 <laughs> 붙잡은 거지.
그렇죠. 예. 아, 그렇죠. <laughs> 닫지 마!
<laughs> 닫지 말아줘 이렇게 한 거지.
닫지 마, 닫지 마. 진짜 초코파이가 많이 왔어요, 형님.
아, 초코파이 오면 내가 다 먹을 수는 없으니까 뭐 이제 애들 먹으라고 이제 주고 그러면 이제 퍼디난드가 한번 그거를 맛있다고 올린 거지.
네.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 다음에 퍼디난드한테 막
역시
And then they used to just turn up at the training ground all the time. Crazy.
K컬처가 그때부터 영국에 서서히 침투하기 시작했었네.
그치, 애들이 좀 신기하게 생각했지. 자기네들한테 오는 것들을 편지를 써서 거기다가 사진 넣어놓고 사인해서 다시 돌려주세요. 이런 것들이 많거든, 해외는.
아, 그래요?
나 너의 팬인데 뭐 이렇게 써가지고 그럼 뭐 그거를 사인해줘서 <laughs> 넣어서 보내면 이제 팬들한테.
그럼 돌려줘요, 그걸? 아, 그런 문화구나, 그쪽은 또.
그러니까 그런 거가 많이 오는데 내가 왔는데 이게 갑자기
아. 와.
그래서 에브라가 나한테 한번 그랬지. 한국 사람들이 너를 거지로 아는 거 아니냐.
<laughs>
돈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 거 아니냐고.
불쌍해서 보내준 거다.
돈도 보내주고 막 이랬었으니까.
아, 돈을 보내줘요?
아, 뭐 5,000원짜리나 뭐 신권이 나오면 걔네들 입장에서는 얘 돈 많이 벌고 있는데 <laughs> 왜 얘한테 돈을 보내지? 이런.
저도 어디서 봤는데 에브라 형님이 나는 다시 태어나면 꼭 박지성으로 태어나겠다.
지금도 그 얘기를 해요.
아, 지금도 해요.
President of Korea is God and is Park Ji-sung.
Yeah.
Now let's be clear.
그래서 뭐 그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후배들한테 어떤 도움을 주면 좋을지.
영국에서 그 현지에서 구할 수 없는 것들을 좀 해주면 그게 뭐 음식이 될 수도 있고 가지고 가서 선물로 주거라. 그런 게 가장 좋지 않을까.
화이팅 하시죠.
파이팅!
박지성 선수와 다른 선수들의 더 많은 behind는 LGU 플러스 모바일 TV 어플에서 풀버전으로 확인해 주십시오.
It's good, huh? 안녕 is good, huh? It's correct, no? 안녕 is tipo hello. Respect. E quando fala assim é tipo respeito. Não assim.
When you shake hands
like that. This correct, huh? Then you shake hand like that. This is like a.
It's like an ultimate respect.
Yeah.
Oh, okay.
Jenny, I always go to Jenny. 안녕.
I'll be alright. 안녕.
Yeah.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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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안녕.
Big fan. Big fan. Thank you.
어떻게 유럽 생활 만족하고 계십니까?
네, 공기가 너무 좋고요.
아, 한국은 공기가 너무 안 좋아서.
아니, 강원도 엄청 좋았어.
아, 그러네.
그러면 네, 별 다를 게 없어요.
어?
이제 공원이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이제 쉴 때 좀 이렇게 힐링도 하고 네, 최근에 또 자전거 사가지고 네, 혼자 막 돌아다니고 있어요.
자전거로 혼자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세요?
아니, 같이 다니고 싶은데 애들이 안 놀아줘가지고.
아, 근데 권혁규 선수는 부산 분이신데 사투리를 하나도 안 쓰시네요?
저 그런 말 좀 자주 들어요. 사투리 안 쓴다고.
그러니까 사투리를 하나도 안
저도 사투리 안 쓰는데. 저도 사투리 안 쓰는데.
쓰고 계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오현규 선수는 어디세요?
저는 남양주입니다. 공기 좋고 치안 좋은 남양주.
아, 부산 치안이 안 좋다?
한 게 이제 남양주 홍보대사 노려가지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남양주 수원.
네? 남양주 대 수원. 밸런스 게임이에요.
남양주는 저를 낳아준 도시고 키워준 도시는 수원이고. 네.
그래서 어디라고?
아, 준우 어머님이 이 설렁탕 집 하셨거든요. 준우 부러웠던 거 중에 하나가 신라면을 얘네 사골라면으로 끓여 먹어요.
신라면 블랙 제가 만들었습니다.
넌 사골을 좋아해? 사골?
저 좋아해요. 사골국 좋아해요.
나는 안 좋아하거든.
진짜요?
어렸을 때 하도 먹어가지고.
아.
몸이 왜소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좀 이렇게 키우려고 잘 먹고 뭐 그래야 된다 해서 물 대신 사골을 그거 먹는 수준이어서.
형 초등학교 때 키가 몇이었어요? 6학년 때?
6학년 때? 잘 기억 안 나는데 한 모르겠어. 140?
작았네요.
140 몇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나는 그래서 저 고등학교 1학년 때 쉬었어. 한 몇 개월 동안.
왜요?
키 큰다고?
그 너무 작고 그래가지고 그때 뭐 내가 다쳤었나 잠깐. 근데 집에 갈 정도는 아니었는데 집에 가서 한 몇 개월 쉬고 왔지 그냥.
그럼 그때 집에 가서 쉬고 오라는 거는 약간 거의 그만둘 만한 상황일 수도 있었겠네요.
나는 모르겠어. 그때 당시에 그냥 집에 가서 쉬고 오라니까 너무 순진하게 쉬고 와야 되나 보다.
쉬어야지.
아유, 집에 가서 그냥 푹 쉬다 왔지. Yeah.
Hello, Mr. Park.
Hello. Hi.
Hi.
Good.
Hey. Okay, Lasse? Yeah.
오, 멋있다. 우리 형.
All right. So, Mr. Park, I'm here because we're not used to big Premier League stars, a big movie team and everything going to Herning in Denmark. Can you first of all tell us why are you here?
Yeah, because as a Midtjylland, they have two Korean players. So, and then actually, I want to just support them. Cho is our national team player, and then he scored goals, important goals, last World Cup. So he's really very, very star in Korea. And then yeah, Han Bami, he joined the Asian game and he won the gold medal. So it's a very great achievement for him as well. So both have a great potential in the future in our national team as well. So yeah, that's why I want to make them too happy. So.
이게 국영방송이야. National TV. 우리나라로 치면 KBS.
또 못 알아들었잖아.
알아듣지 못했는데 뭐 국영방송이래요.
아, 그래 뭐 우리나라 KBS?
우리나라 치면 KBS 같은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그래서 나 영상 마지막만
말하는 건 다른데 뒤에서 영상 몇 번을 보는 거야.
아, 뒤로 하면서 발을 뻗는
가보겠습니다. 후배들 만나러 해외 돌아다니고 하는 거 힘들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아, 그렇진 않아요. 매 순간 재미있고 할 때마다 새로운 기분이고.
오케이, 좋습니다.
아, 매 순간 재밌어요.
아, 그렇진 않아요. 매 순간 재미있고. 토시 하나 안 들려야 되는 거야?
오케이, 한 번 더 가겠습니다. 후배들 만나러 해외 돌아다니고 하는 거 힘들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아, 그렇진 않아요. 매 순간 재미있고요. 매 순간 할 때마다 새로운 기분. 잠깐 틀렸어. 내가 보기엔 틀린 것 같아요.
그죠? 후배들 만나러 해외 돌아다니고 하는 거 힘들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아, 그렇진 않아요. 매 순간
매 순간 재밌어요.
매 순간 재밌어요. 할 때마다 새로운 기분이고.
오케이, 좋습니다.
네. 네. 자, 슬레이트 하나, 둘, 셋.